으로부터 십팔 년 전 아스연맹은 동맹을 거절한 뇌안탈을 돌림병을 퍼뜨려 학살한다. 대학살에서 생존한 일부 뇌안탈이 아스대륙 최북단 은둔의 땅에 정착한다. 이렇게 탄생한 자색 부족은 뇌안탈, 인간, 이그트 할 것 없이 조화로운 삶을 영위한다. 하지만 평화로운 삶도 잠시. 백귀 가면을 쓴 자들과 흰갈기 뇌안탈이 자생마을을 습격해 살육을 시작한다.
가거라. 엄마가 시간을 벌어볼게.
또 그 꿈이야? 근데 요즘 좀 잠잠하다 했다. 그만 놓아드려 이제.
하, 아직도 먹고 있냐?
아,
우리 부모님을 그렇게 만든 놈들 어떻게든 찾아낼 테니까.
어.
그만 먹으라고 했다. 백귀 가면 흰갈기 내한테 반드시 복수할 거야. 그러려고 용병이 된 거잖아? 이렇게 대륙 곳곳을 누비며 말이야.
준비해. 가자. 곧 아스달이야.
가자. 대흑벽만 오르면 아스달이 코앞이야.
무타님은 잘 계시겠지? 우리가 어느덧 정...
오빠, 우리 아직 견습 용병이거든? 무타님이 내... 저쪽으로 가면 대흑벽으로 이어진 길이 나올 거야.
어?
내가 도발할게. 적의 후방을 노려. 뭐 별거 아닌데? 따돌린 것 같은데?
너무 조용한데? 수상해.
진정 다 따돌린 줄 알았는데.
침착해. 저기 큰 녀석이 우두머리야. 녀석을 쓰러뜨리면 더 이상 쫓아오지 않을 거야.
내가 도발할게. 적의 후방을 노려. 이제 정말 끝이겠지?
저 소리 들려? 다른 무리가 있는 것 같아.
늑대가 몰려오고 있어.
달려! 저 바위 위로 올라가자.
이쪽이야. 서둘러. 얼른 바위 위로 올라가자.
높이 뛰어 올라서 바위 끝을 잡고 올라가 봐.
어서 빠져나가자. 진짜 따돌린 건가?
그런 것 같아. 집중해, 나르 오빠. 무타님께 배운 대로만 하면 쓰러뜨릴 수 있어.
내가 도발할게. 적의 후방을 노려.
안 돼!
위험해!
피해!
죽은 건가?
쉿, 조용히.
빨리 와, 가자.
다들 괜찮아? 다친 곳은 없어?
휴! 하마터면 이 잘생긴 얼굴에 상처가 날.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어서 가자.
곧 하늘 사다리야. 어서 가자.
나루 오빠, 좀 천천히 가. 봐봐, 저기야.
오, 드디어 숲을 빠져나가는 건가?
그래, 어서 가자.
<laughs> 좋았어.
와, 드디어 아스달에 도착했어.
좀 작게 말해, 나루 오빠.
멍하니 서서 뭐해?
뭐야, 왜 사람들이 몰려가지?
빨리 가자.
광장 쪽으로 가고 있어.
당당한 개판들 좀 봐.
아치놀족 반란 진압이 끝나가나 봐.
역시 타고님이야.
근데 요즘 아고놈들이 심상치 않던데.
괜한 걱정은 아고놈들 따위 타고님이 다 정벌하실 거야.
아스달 만세!
타고님 만세! 자, 이제 무타님을 만나러 가자.
녀석들! 여기다 여기!
무타님!
이 녀석들 보고 싶었다.
스승님!
건강하셨어요?
녀석들 뭐하다 이제 오냐? 콩알만하던 녀석들이 이렇게 크다니 이 무타님의 가슴이 벅차오르는.
무타님, 저희는 준비됐어요. 당장 정식 용병 시험을...
그래, 알겠으니 너무 서두르지 마라. 우선 각자 개인 정비 시간을 갖도록 해. 넓은 마을을 다니려면 탑승물을 이용하는 게 좋을 거다.
그럼 다녀올게요, 무타님. 각자 정비를 마치고 여기로 모이자.
새로운 기술도 익히고 물약도 충분히 준비해둬. 시험은 결코 쉽지 않을 테니까.